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따뜻한 인사데이입니다. 대상, 가족, 친구, 성도. 방법. 하나, 먼저 인사합니다. 둘, 표정을 밝게 합니다. 셋, 상대방과 눈을 봅니다. 넷, 인사말은 밝은 목소리로 합니다. 다섯, 감사한 내용을 셀방에 올려서 나눕니다. 오늘 감사한 일들을 감사일기에 기록합니다. 집중 열린 모임 12단계 셀 초대 만찬 해피코스 소개 기도짝 게스트 확정서 제출 수요예배. 본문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34절. 제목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강사 임형규 목사. 임형규 목사님은 청년, 청소년 사역자이다. 이분은 생존만을 위해서 살지 말라고 한다. 우리는 언젠가 죽는다. 죽음은 반드시 우리에게 온다. 죽음 이후의 삶을 잘 살자고 전하고 있다. 많이들 참석 부탁드립니다. 금요기도회. 본문 열왕기상 18장 1절 말씀. 제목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기회. 다시 금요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금요기도회는 영적 심장입니다. 영적 능력입니다. 영적 응답입니다. 금요기도회 모두들 참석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길 부탁드립니다. 오후 예배 셀리더 모임 새벽기도. 주일 오후 예배는 명절 연휴 관계로 개인 기도로 대신합니다. 셀리더 모임은 보고서 제출로 대신합니다. 셀리더님들은 성가대실로 제출 부탁드립니다. 새벽기도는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제자훈련 장소 비전센터 중세미나실. 기도학교 평일반 10월 5일 목요일 오후 2시 30분, 주말반 10월 7일 토요일 오후 3시 20분. 전도학교 평일반 10월 6일 금요일 오전 10시, 주말반 10월 7일 토요일 오전 7시 30분. 셀비전학교 주말반 10월 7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 성경읽기학교 10월 21일 토요일 오후 3시 20분. 새가족 공부 11월 5일 주일 오후 5시 30분. 송전노인대학 일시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송전노인대학은 지역을 섬기는 귀한 사역입니다. 송전노인대학에는 많은 지역 어르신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식사를 섬기는 식당 봉사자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송전교회 1123 기도의 날. 매일 한 번 정오 12시 세 가지 기도를 합니다. 기도 제목 1. 자신과 셀의 게스트를 보내주세요. 2. 게스트가 세례받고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소서. 셋. 교회 전도사역, 집중 열린 모임, 해피코스, 노방전도가 확정되게 하소서.
10월 목회, 10월 8일 전도 달란트 축제, 확신반 수료식, 10월 15일 송전교회 창립 기념주일, 10월 15일 해피코스 페스티벌 초대 만찬. 10월 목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예배 지도. 다음 세대들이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때 오는 일은 참 귀한 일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자녀들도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부모의 예배를 보고 배우게 해주세요. 엘림카페 이용. 주일날 엘림카페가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주문받은 음료와 간식들을 가지고 야외 가든들을 사용해주세요. 아니면 교회 부속실들을 사용해주세요. 작은 배려가 큰 행복이 됩니다. 주일 식사 교제와 셀 모임 안내. 셀 교회에서 행복한 마음으로 주일 식사를 섬기고 있습니다. 봉사사역부에서도 기쁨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해주세요. 셀에서는 셀 교제도 해주세요. 셀은 작은 교회입니다. 셀은 영적 가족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이 셀 모임에 참여하길 소망하십니다. 주일 식사 봉사셀 도우미 권사님. 이번 주는 명절 관계로 식사가 없습니다. 다음 주 은혜셀 조점희, 진길자, 배정임, 신장현, 송일록 권사님. 교우동정, 결혼, 이상길 장로님, 김학란 권사님의 장남 이신희님께서 결혼하십니다. 장소 분당 우리 교회 본당 10월 7일 토요일 낮 12시. 헌물자 명단 다보스 병원 신우회. 헌물한 분들께 대해서 격려와 감사를 나누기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누가복음 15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제목 하나님의 사명권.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